아마도 고사양의 게임을 위한 PC를 맞추고자 하는 게이머들은 대부분 성능과 가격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는 균형 잡힌 조합을 원할 것입니다. 소위 가격 대비 성능에 호환성과 안정성까지 두루 겸비한 제품을 찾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나와가 선보인 10월의 게임용 표준 PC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CPU를 살펴보겠습니다. 인텔 코어 i5 11세대 11400을 사용했는데요. 뛰어난 multi-core 효율에 내장 그래픽을 탑재했고요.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되고 있어 인텔을 대표하는 제품 중 하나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12MB 용량의 L3 캐시가 탑재됐으며 기본 clock은 2.6GHz이지만 부하가 걸렸을 때 최대 4.4GHz까지 높여 작동해 뛰어난 컴퓨팅 성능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들어 화제가 되고 있는 PCI Express 4.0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최신 그래픽카드는 물론 같은 인터페이스의 M.2 SSD를 사용했을 때 전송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로는 GIGABYTE B560M AORUS ELITE PC 디렉트를 사용했습니다. 본 제품은 뛰어난 가격 대비 성능으로 최신 인텔 11세대 CPU의 잠재력을 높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12 플러스 1phase의 lower RDS 디지털 전원부를 탑재해 CPU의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인텔 11세대 코어 프로세서에서 사용이 가능한 PCI Express 4.0 슬롯을 제공해 대역폭이나 데이터 이동의 속도가 향상됐고요. 그래픽카드나 SSD의 성능도 높여줍니다. 자, 다음 메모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린 C&I에서 유통하는 GeIL DDR4 3200 CL22 ORION RGB Gray 8GB 용량의 제품 2개를 탑재해 총 16GB로 구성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3200MHz의 clock을 지원하고 CL22의 램 타이밍과 1.2V의 전압으로 작동해 어떠한 시스템과도 잘 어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GeIL 메모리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방열판과 LED 바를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LP 타입으로 만들어져 호환성이 대단히 뛰어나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gaming PC에 있어 정말 중요한 부품이죠. 그래픽카드로는 ASUS KO 지포스 RTX 3060 O12G GAMING OC D6 12GB를 사용했습니다. reference 제품에 비해 한층 높아진 1882MHz의 boost clock으로 작동하고요.
192비트의 인터페이스에 15,000MHz의 clock으로 작동하는 12GB 용량의 GDDR6 메모리가 탑재돼 고사양의 게임을 고해상도에서 무리 없이 구동할 수 있을 정도의 뛰어난 능력을 보여줍니다. 단단한 알루미늄 backplate와 부식에 강한 스테인레스 bracket을 장착하는 등 내구성에 있어서도 많은 신경을 쓴 제품이라는 점에서 더욱 믿음이 갑니다. 다음 SSD로는 Seagate 파이어쿠다 510 M.2 NVMe 250GB가 탑재됐습니다. M.2 타입으로 PCI Express 3.0 4배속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는 본 제품은 3D 낸드 TLC 방식을 적용해서 한층 안정적으로 구동한다는 점에서 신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SSD에 있어 중요한 컨트롤러로는 시장에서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는 파이슨의 E12P를 사용했습니다. 다음 케이스로는 앱코 NCORE G30 트루포스가 사용됐습니다. 무려 6개의 LED cooling fan이 탑재된 본 제품은 full mesh 디자인의 전면 패널로 통풍 효과를 높였고요. 120mm 고정 RGB 팬으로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cooling 능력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6개의 hydro fan은 일반 팬에 비해 긴 수명과 낮은 소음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풍성한 풍량으로 내부 발열을 빠르게 배출합니다. 마지막으로 power supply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소닉 A12 Standard 230V EU SSR 600RA LLC를 사용했습니다. 정격 600W의 출력으로 작동하고요. 80 플러스 Standard 인증을 획득해 고사양 PC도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안심하고 사용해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LLC 공진형 컨버터로 반도체 부품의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고요. OVP를 비롯해 OPP와 UVP, NLO, SCP, OTP, SIP까지 무려 7가지의 안전회로를 탑재해 가혹한 환경에서도 시스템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자, 지금까지 10월에 게임용 표준 PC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야말로 흠잡을 데 없는 구성을 갖춘 것을 볼 수 있었고요. 다나와 표준 PC만의 믿음직스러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